기업과 생산, 생산과 생산요소. 자, 오늘은 생산과 생산요소에 대해 공부해 보겠어요. 생산은 가치를 증대시키는 행동을 말해요. 그런데 가치를 증대시키려면 노력이 들어가야 하는데 이것을 생산요소라고 해요. 예를 들어 여기 이 노트북은 삼지기업이 만든 생산물이고 이것을 만들기 위해 투입된 노동, 자본, 토지와 같은 것이 생산요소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누가 다른 구체적인 예를 생각해 볼까요?
내가 오늘 아침에 사용한 비누와 수돗물은 비누회사와 수자원공사의 노동과 자본이 결합된 생산이군. 쌀은 농부의 노동과 자본이 결합된 것일 테고. 어? 그런데 버스 회사는 버스를 만든 것이 아닌데. 선생님, 질문이 있어요.
뭐지?
제가 아침에 버스를 타고 학교 왔는데요. 버스 회사는 버스를 만든 것이 아니면 뭘 생산한 거죠?
경환이가 좋은 질문을 했다. 버스 회사는 버스를 만들지 않았어. 그렇지만 버스를 자동차 회사로부터 구입해서 버스 운행이라는 서비스를 만든 것이란다. 이처럼 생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도 포함된단다.
그럼 지금도 우린 서비스를 소비하고 있는 거네요. 선생님께서 노동을 투입해서 경제교육이라는 서비스를 생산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선생님, 저는 어제 자원봉사를 다녀왔는데 이것도 서비스 생산이에요? 돈도 안 받고 다녀온 거잖아요. 이건 숙제로 내주려고 했는데. <laughs> 일반적으로 생산은 기업이 맡고 있지. 그러나 생산은 가치를 증가시키는 모든 활동을 말하는 것이란다. 따라서 자원봉사는 돈으로 살 수 있는 재화나 서비스를 만든 것은 아니지만 이를 통해 새로운 가치의 서비스를 만든 것이니 생산이라고 봐야 해. 자, 오늘 경제 수업은 이것으로 끝내고 각자 집에 돌아가면서 생산과 생산 요소를 다시 생각해 보도록.
그럼 아침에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김치도 시장에서 거래된 재화나 서비스가 아니지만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생산이구나. <laughs> 제이야, 우리 야구 보러 가기로 했잖아. 늦겠다. 어서 가자.
아, 야구 선수의 노동과 야구장이라는 자본이 만들어낸 야구 경기라는 서비스를 소비하러 가자고?
<laughs> 제법인데? 좋아. 그럼 출출한데 우리 반 영철이 아버지께서 자본을 투입하고 친구 영철이의 노동이 더해 만들어진 햄버거를 내가 쏘기로 하지. 어서 가자.